반갑습니다. 세림조경수 이남진입니다. 오늘 3월 23일 오후에 지금 블루 엔젤 200그루 작업 중에 있습니다. 오늘 외국 친구들 세 사람 불러서 같이 작업 진행하고 있습니다. 블루 엔젤 1.2 이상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 외국 친구들 세 사람하고 이렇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블루엔젤이 1.2에서 1.5 정도, 3000그루 정도 있습니다. 자, 약간 위쪽에도 블루엔젤하고 좌측에 써니스마르그 있습니다. 자, 작업 계속하면서 영상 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루엔젤 1.2입니다. 1.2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땅이 좋아서 그런지 분작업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외국 근로자 분작업 해놨는 겁니다. 거의 뭐 정품입니다. 속도는 조금 느리지만은 분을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 아주 정성을 많이 들이고 있습니다.
지금 농촌 현실은 외국 근로자가 없으면은 거의 농업은 계속 이어질 수가 없을 정도로 인력 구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지금 한국 분들은 이런 농장에 작업하러 오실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오신다 해도 나이가 좀 많으신 분들, 젊은 분들은 40, 50대는 거의 없습니다. 자, 오늘 외국 근로자, 중국 근로자와 태국 근로자 이렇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자, 이 친구는 태국 근로자입니다. 지금 꼼꼼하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속도가 조금 느리긴 해도 분 작업할 때 약간 정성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자, 옆에 친구 작업한 거 한번 보겠습니다. 어느 나라?
파키스탄.
파키스탄?
파키스탄.
아, 오케이. 이 친구들은 계속 나무 작업을 계속 했기 때문에 현장마다 상황이 조금 다르지만은 오전에 1시간 정도만 일을 하면은 금방 익숙해집니다.
뭐 장기는 없어요.
자, 블루엔젤 200주하고 스카이로켓 100주 작업해서 차량 적재까지 다 마쳤습니다.